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. 아멘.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, 기도로 충만하게 하시고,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시고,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, 정말로 이번 이천십구 년도는 이 네 가지를 실천의 목표로 세워서 이 네 가지를 반드시 충만으로 채우겠다고 결단하고 가면 여러분 당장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게 될 것입니다. 이 네 가지를 매일같이 충만하게 채우십시오. 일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. 일하면서 채울 수 있습니다. 일하면서 기도할 수 있고, 일하면서 성경 볼 수 있고, 일하면서 믿음을 가질 수 있고, 일하면서 성령 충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러니 하나님 오늘 내가 이와 같은 네 가지가 충만해지기를 소원합니다.
아멘.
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.
아멘.
성경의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했죠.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의 결론입니다. 술 취하지 말라. 이는 방탕한 것이니라. 오직 성령이 충만하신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시고 이천십구 년에는 뭐 충만? 다 같이 읽읍시다. 말씀 충만, 기도 충만, 믿음 충만, 성령 충만의 성령의 자극적인 초경적 능력을 가득 채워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축복을 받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
말씀 충만, 기도 충만, 충만, 성령 충만.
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오늘 앞자리에 나오십시오.
아멘.
하나님, 이 네 가지가 내 삶에, 내 가정에 충만히 채워지길 원합니다. 네 가지가 채워져야 되겠습니다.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오늘 첫날이니까 앞으로 나오세요. 믿음으로 나오세요. 하나님, 이 네 가지가 충만해지기 원합니다. 소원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. 가득가득 채워져서 정말로 부족함이 없는 이 삶의 대박이 터질 수 있는 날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다 같이 찬송과 사명의 부탁드리며 준비기도 하시겠습니다. 내가 애굽의 실제를 행하며 주의 발을 아름다워하며 내가 주의 율법을 받는 자 되기를 주의 영에.